지금 제가요, 어, 냄비가 보시면, 어, 탔어요. 이렇게 보시면 많이 탔거든요. 탔는데 이 주변에요. 냄비에다 볶았으니 오죽하겠어요. 냄비가 팬이 아니잖아요. 그쵸? 이 주변이 까맣고 그래요. 그래서 제가, 어, 어떻게 설거지를 깔끔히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한 이렇게 한 얼추 한 이십 개를 이렇게 이었습니다. 소금을 꼭 굵은 소금이어야 돼요. 제가 굵은 소금을 했으니까요. 이렇게 이제 소금을 넣은 물로, 이게 이제 기름때거든요. 이 때가. 나무 주걱으로요. 이렇게 끓을 때 이렇게 쓱쓱쓱 해주면, 어, 애벌로 된 이런 지금 탄 것들 보이시죠? 이 슬러시. 그죠? 이 찐들이 지금 녹아서 떨어지고 있어요. 제가 이 소금물을 끼얹으면서 주걱으로 훑어 내려주고 있거든요. 이렇게요. 오래 한다면 한 십오 분 정도, 많이 하면 한 이십 분이요. 이렇게 끓여줍니다. 열에 의해서 좀 약간 불어야 돼요. 이 탄 게. 예. 그리고 이제 고무장갑 끼고 씻어줍니다. 저는 이렇게 딱 정해놓고 쓰진 않고요. 그 이제 어 저기 뭐야, 세제를 살 때 그때그때 가격이 제일 저렴한 걸 써요. 무조건 싼 거. 어, 싼 게 갑이죠. 자, 얘를 이 안에다 집어넣고요. 아, 보면은 여기에 귤 껍데기 들어있어요. 귤 껍데기요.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에다가 잘 이렇게 펴서 말린 다음에 이렇게 그 버거킹 이렇게 종이 봉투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둬요. 그래서 이제 그 하얀 빨래 세제할 때 그 이렇게 어 뭐야 그 아이들 그 세탁 그 목욕할 때 쓰는 목욕탕 있죠, 작은 거. 그런 데다가 세제 풀고 이렇게 어 귤 껍데기나 오렌지 껍데기를 같이 육고 세제랑 같이 이렇게 풀어서 미온수에다 이렇게 풀어서요. 하얀색 그 좀 약간 누렇게 어, 바래졌거나 하얀색 그 때가 이렇게 진때가 진 그런 빨래들 같이 담가서 해놓으면요, 어, 그 하얀색 그 옷감이 어, 누리끼리 한 거나 이렇게 검정 때 묻은 것들이 깨끗이 돼요. 그러니까 그거 잘 활용하시면 되고, 또 저는 이렇게 퐁퐁이에다도 활용을 하거든요. 귤 껍닥하고 오렌지 껍닥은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퐁퐁에다가 이렇게 귤 껍닥하고요, 어, 오렌지 껍닥을 이렇게 말려서 집어 넣으면 그게 바로 아, 비싼 오렌지 퐁퐁 또는 어, 레몬 껍데기도 같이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요, 레몬 퐁퐁이 되는 거죠. 아, 비싸게 어, 그 레몬 퐁퐁, 오렌지 퐁퐁 살 필요 이제 없겠죠? 참 쉽죠? 예. <laughs> 장갑을 왜 하나밖에 안 꼈냐고요? 왜 하나밖에 안 꼈냐면 빵꾸가 나왔고요. 왼쪽 장갑을 뒤집어 갖고 오른손, 제가 오른손 제비니까 오른쪽에다 꼈어요. 예. 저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 세제를 묻혀서 여기 수세미에 물을 묻히고 세제를 묻혀서요. 우리 딸이 또 우동 먹고 싶대요. 저는 그릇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밥그릇에다가 그냥 버리시지 마시고 뜨거운 소금물을 이렇게 담가 놓으면 얘네들도 더 이제 잘 돼요. 어차피 기름 묻었으니까. 보시, 보이시나요? 어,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갈색, 이게 실은 처음에 시꺼맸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 주걱으로 이렇게 문대니까 이게 새까만 거 보이시나요? 보일까? 물을 다 이렇게 버리면 이게 보이시죠? 이렇게 스탠 이런 데도 하면 어, 김치 볶음밥을 했는데요. 우리 썰이 그, 그 제가 프라이팬 하나 더 있는 거 아시죠? 거기에다가는 동태를 끓여가지고 썰이가 다 안 먹어서 또 버릴 수가 없잖아요. 맞아, 이제 다 먹어야 돼. 이런 상태거든요, 지금. 다 보일까요? 화면에? 아무튼 이렇습니다. 반, 반땡에서 나눠서 보여드릴까? 이렇게? 이렇게요? 아무튼 이런 상태에서 귤 껍데기 퐁퐁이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보여드릴게요. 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묻히고 얘를 물을 절대 묻히지 마세요. 물을 묻히면은 이게 희석이 돼서 퐁퐁이의 어떤 세정력이 약해지거든요. 그리고 한 키에 여기 뭐야 뭐라 탄 것을 없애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. 여러 번 나눠서 해줘야 됩니다. 깨끗해질 때까지. 무리하게 어, 하지 말고요. 슬슬슬슬 힘을 빼고 손목에, 그래야 깊은 스크래치가 안 나요. 우리 써리가 또 고글하기 시작했어요. 자, 이렇게 한 번만 해도 어, 깨끗하게 졌어요. 그러나 여기 여기 보이실까요? 여기? 여기? 여기요? 이게 깊어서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여기 약간 요 갈색 이게 있거든요. 이 부분 갈색이에요. 그러면 이제 파악을 했으니까 이 묻은 데를 또 다시 퐁퐁이질을 해요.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, 다시요. 살살살살 문대요. 원을 그리면서 힘을 빼야 돼요. 힘주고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힘주고 하면 깊은 기스가 나서 안 좋습니다. 자, 어때요? 거의 구십 퍼센트는 없어졌어요. 그래도 완벽하게 또, 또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한 번 더. 자, 한번 헹궈보죠.
그리고 이런 데도요, 손잡이까지 해서 밥그릇들은 한쪽에다 이렇게 모아놔요. 제가 접시 위에다 소스를 얹었을 때는 그만큼 힘을 빼고 한다는 거겠죠? 힘이 가지면 접시가 다 깨져요. 원을 그리면서, 자, 잔 원을 그려줘요. 라인은 그냥 일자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요, 미온수 말고 좀 따뜻한 물로 이렇게 해줘요. 자, 이렇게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깨끗해졌죠? 어, 안에는 완벽하게 됐어요. 지금 복구가 됐네요.